입에서 욕 나온다요.
안녕하세요. 자매유튜버 리니.
예씨 제니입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오늘은 데시벨 챌린지를 할 건데요.
오늘의 메뉴는 바로 청양고추입니다. 청양고추가 엄청 맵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같이 번갈아가면서 먹고 더 데시벨이 높은 사람은 이 쿨피스를 마실 수 있는 걸로 할 겁니다. 근데 만약에 데시벨이 더 낮은 사람은 계속 음료수도 못 마시고 매워해야 되겠죠? 그런 어마무시한 챌린지입니다.
완전 벌칙.
네. 자, 그럼 바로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양고추가 이렇게 길잖아요. 본인이 원하는 만큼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 씹으셔도 되고 두 번 씹으셔도 되고 자기가 원하는 데시벨 나올 만큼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하.
자, 그럼 바로 시작을 할 건데요. 솔직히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먹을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괴로움이 두 배예요. 그러니까 먼저 하는 사람이 조금 불리해.
가위바위보!
그러면 제가 먼저 데시벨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작은 고추가 맵다니까 큰 고추로 한번 먹어보겠어.
아, 너무 매워. 매워? 진짜 매워?
저 데시벨 최대 데시벨 87!
혓바닥이 좀 꼬인 것 같아요.
자, 리니가 바로 시작해볼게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잠시만, 놀라요. 매워요.
자, 리니가 본인이 해야 되는 데시벨 때 큰 소리를 내서 데시벨 올려버렸기 때문에 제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. 인정하시죠?
씁씁 맵다. 매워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입이 얼얼한 매운맛?
근데 이게 처음 씹었을 땐 괜찮은데 두 번 씹었을 때
마시고 싶어.
<laughs> 안 돼요.
고기 먹고 싶어. 고기 갖고 와라. 고기 갖고 온다.
안 됩니다.
고기 갖고 와.
자, 그러면 바로 또 시작해볼게요. 이번에 언니가 먼저 해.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게요. 이번에 리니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람 살려. 사람 살려, 빨리 해.
리니 최대 데시벨 90! 이번엔 그럼 제가 90만 넘으면 되는 겁니다.
나 이제 말 못할 것 같아.
잠시만요. 저 이거 못하겠어.
코로 들어왔다! 살려주세요!
너무
제가 이겼잖아요!
야, 내가 이겼어, 데시벨.
언니가 나봐!
아, 나도 좀 먹게 해줘. 나 이거 못할 것 같아. 나 죽을 것 같아, 지금. 너무 매워. 나 눈물 나 계속. 아, 나 귀가 없는 것 같아. 귀 아파. 뭐해? 뭐해?
아, 지금 뭔가 매움으로 혀 많이 맞은 것 같거든요, 지금 저. 근데 이상하게 이 쿨피스를 먹는다고 매운맛이 가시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더 그 뒤끝이 강하게 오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자, 그럼 이번엔 제가 먼저 도전해볼게요.
이번엔
저 최대 데시벨 91.
어떻게 그래요? 별로 안 매워 보여, 이번에.
여기 저는 한 두 번 먹었을 때까지는 괜찮아요. 이제 이 씨를 씹기 시작하는 게 헬인 것 같아. 자, 이번에 리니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제발 쥬시쿨 좀 먹게 해줘.
리니 최대 90! 저의 승리입니다. 이분은 <laughs> 지금 말을 못하고 계시거든요.
말 시키지 마세요.
바로 해요?
<clears throat> 저 말 시키지 마세요.
바로 해요?
네.
저 <laughs> 말을 잃은 리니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니 최대 90! 리니 죽기 전에 빨리 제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90이면 충분해.
<laughs> 에이씨!
뭐 하는 거야? 아, 내 책을 왜 해?
야! 네 재채기 데시벨 106. 아, 고맙다.
아, 매워서 재채기가 나와.
<laughs> 아, 또 언니 죽을까봐 살려준 거 아니야?
자, 여러분 이번에는 그러면 리니가 먼저 도전해볼게요. 제가 먼저 도전하지 않았어요?
내가 아까 내가 먼저 했는데? 내가 했는데? <laughs> 정신 차려.
정신. 자, 이번에 제가 먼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83에 그만뒀어? <laughs> 네, 빨리 할게. 내가 빨리 할게. 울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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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할게. 제가 할게요. 동생 죽기 전에.
아! 아! 입에서 욕 나온다요. <laughs> 욕 나온다요.
욕이요, 용이요?
<laughs> 욕.
<laughs> 정신 차려. 누구세요? 근데 너무 웃기다, 이거. 너무 웃기다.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아니요. 와, 너무 매웠어 방금 거. 와, 오늘 데시벨은 자칫 더 이렇게 가져왔다가는 고추.
저 이거 아, 뭐야, 고추야? <laughs> 위험해요, 위험해. 다시는 데시벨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다 여러분, 저희가 근데 고추를 꽤 많이 먹었어요. 정신 차려.
아, 너무 매워. 자, 그럼 저희가 마지막으로는 이걸 두 개를 동시에 씹고요. 낮은 사람이 자기가 먹었던 이 두 개 다 먹는 걸로 할게요. 간다잉.
괜찮다잉.
자, 그럼 리니가 마지막 데시벨, 왜 이래? <laughs>
욕하는 거예요?
욕한 거 아니야?
데시벨.
혀가 얼얼해서 발음이 잘 안 돼요. 욕한 거 아닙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마지막 데시벨 리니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니 최대 데시벨 85. 이분 다 드셨는데 제가 이제 해볼게요. <laughs> 이분.
아니 근데 두 개 먹는다고 잘나는 거 아니야? 빨리 해. 이게 끊으면 매워. 빨리 뭐 먹어야 돼 계속.
저 최대 91로 제가 이겼습니다. 아, 이게 두 개를 겹쳐 씹는 것보다 이렇게 따로 씹는 게 낫네요.
아이씨.
자, 리니 2개 다 남은 거 먹었습니다. 아직 안 왔어, 신호가.
아니야, 나 말 안 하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?
응.
자.
<laughs>
<laughs> 괜찮아?
괜찮아.
괜찮아요?
먹고 있어. 빨리.
<laughs> 제가 우는데요, 이분?
빨리.
자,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 청양고추 데시벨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너무 매워가지고 많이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청양고추가 저희가 뭐 죽을 만큼 먹진 않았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럼 오늘 데시벨 챌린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인사 안 해주셔?
안녕.
안녕!
<laughs>
아니, 잠깐만요, 선생님.
아, 저 죽어요. 잘 가요.
어디 가세요? <laughs>